멧돼지 사냥으로 ASF가 막아지는 것이 얼마나 근거가 있고 가능한 일인가요?
멧돼지 사냥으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막는 것은 펜스와 감염 지역을 철저히 차단하고 그 주변을 예찰하는 이러한 조치와 함께 국지적으로 아주 조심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 그냥 사냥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는다는 것이 정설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의 유일하게 제대로 대응해서 극복한 체코의 사례는, 체코는 굉장히 국지적으로 그 남동부의 어떤 한 지역에서 일어나서 그쪽의 가장 감염 핵심 지역만 펜스로 차단하고, 그래서 거기 안에서는 멧돼지끼리 감염돼서 자연 소멸하고, 그 펜스 바깥에는 예찰을 되게 열심히 감시를 열심히 하고, 어쨌든 처음엔 그래서 사냥을 금지했습니다. 몇 주간 대중의 인식과 여론과 이런 정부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사냥을 금지를 했다고 명확히 밝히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완충지대에서만 스나이퍼를 이용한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놀라서 도망가지 않게끔, 그래서 감염 지역이 확대되지 않도록 하는 개체수 줄이기 작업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전국적으로 하고 있는 여기저기서 멧돼지를 그냥 죽이고 살처분하는 것은 사실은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거의 무관하고도 할 수 있는 조치이고, 이것은 그동안 거의 임의적으로 유해조수로 지정한 멧돼지를 이번 기회에 그냥 때려잡자는 식의 그 어떤 일종의 그 경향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특히 무관한 지역에서 개체수를 줄이고자 하는 것은 오히려 그 동물들의 그 살 권리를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침해하는 것이고, 게다가 그거로 인한 산림 생태계 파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것을 그냥 방조하는 아주 무책임한 행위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총기 포획이 더 효과적이라 허가를 해달라 목소리가 높은데 어떻게?
총기 포획을 지금 정부에서 많이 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그것이 정부가 뭔가를 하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큽니다. 총기로 그 있는 동물들을 그냥 쏘는 것은 사실 감염 여부도 알아보지도 않고 쏘는 것이고, 그냥 무차별적 사냥을 하면 감염 지역이 커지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기라는 것은 유일하게 감염 지역으로 완벽하게 그 확정이 된 국지적인 곳을 거기를 둘러싸고 거기서 빠져나오는 개체를 죽이는 정도로만 제한적으로 사용이 돼야 됩니다. 또는 그 바로 인접 지역을 개체군을 줄여서, 뭐냐면 감염 지역의 애들이 우연히 빠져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걔네랑 접촉하는 애들만 죽이거나, 아주 한마디로 총기라는 것은 통제와 펜스와 다른 조치와 함께 사용되어야지만 효과적인 것이지, 그냥 다 죽이는 것으로서는 당연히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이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실제로 만약 산사태가 일어나면 산을 없애버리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논리를 누가 필 수 있겠죠. 그런 의미의 효과적인, 한마디로 너무너무 파괴적이면서 효과적인 것은 아예 옵션은 두지 말아야 되는 거죠. 누가 산사태 일어난다고 산 자체를 없애버립니까? 멧돼지를 다 없애는 것은 바로 그런 종류의 조치예요. 그걸 효과적이다고 말할 수는 없죠. 애초에 그것을 다 전멸시키는 것을 효과적으로 본다면 자연 자체가 없으면 야생 멧돼지 열병도 없겠죠, 당연히. 그렇다면 우리도 없는 것이고, 당연히 그것은 옵션에서 없어야 되는데 그것을 옵션인 것처럼 말하고 있는 굉장히 모순되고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네.
멧돼지 수가 갑자기 대폭 줄어들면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멧돼지와 같은 야생동물이 갑자기 이와 같이 평소에 있을 수 없는 수로 급감을 하게 되면 사실은 어떤 일이 발생할지 아무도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멧돼지가 가지고 있는 생태적 기능에 대해서 질문들을 많이 하신데 사실 그것도 정확히 알려졌다고 볼 수는 없어요. 물론 기본적으로 멧돼지는 그 땅을 뒤지면서 특히 뭐 뿌리라든가 견과류나 이런 걸 먹기 때문에 그 씨앗들을 날라주는 역할은 당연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흙을 들추기 때문에 흙의 그 어떤 그 교란 작용을 또 하고 거기에 공기라든지 물이 침투하게 해주는 작용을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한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또 멧돼지는 어떤 많은 우리나라는 큰 그 최상위 포식자가 많이 제거된 상황에서 사실 새끼 멧돼지 정도만 뭐 사과한테 포식을 당할 수 있을까? 큰 멧돼지는 거의 아무 사냥을 못 당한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의미에서는 최상위 포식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숲에서. 최상위 포식자가 하고 있는 어떤 개체군 조절 역할 같은 것은 해외에서 많이 알려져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연구가 더 필요한 상황이지 그것조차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라는 주장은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멧돼지는 현재 최상위 포식자가 없는 상황에서 갑자기 이렇게 제거가 되고 나면 오히려 갑자기 번식률이 더 증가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있는 애들이 그 공간을 채우기 때문에. 그렇다면 오히려 그 번식률의 증가가 애들의 또 행동 반경을 넓혀서 더 많게 퍼지게 할지도 알 수도 없습니다. 사실은 그럼으로 해서 더 위험성을 증가시킬 가능성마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멧돼지에 의존해서 살고 있는 여러 식물들의 그런 분산이라든가 꽃가루라든지 열매의 퍼뜨리는 효과도 저해를 받을 수 있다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은 생태적 기능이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간에 분명히 여러 가지 작용한다는 것은 알려져 있고, 우리가 그것을 이 정도의 대규모적 실험을 통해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는 굉장히 위험성을 안고서 생태계의 파괴적인 행위 조치를 지금 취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자, 지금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 인한 상황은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정부와 그 양돈업계에서 그 원인이, 그 원흉이 멧돼지인 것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멧돼지한테 누명을 씌우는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작전은 예전에 철새, 조류 독감의 경우 철새한테 씌웠던 바로 그 작전을 좀 더 대규모로 씌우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모든 생각해 보십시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아프리카에서 발병해서 여기까지 어떻게 왔겠습니까? 당연히 사람이 만들고 있는 체계를 통해서 축산 체계와 교통과 유통 체계를 통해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지금 데이터상으로는 야생 멧돼지에 의해서 집돼지가 감염된 사례는 전 세계적으로 1% 이하 수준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한 번 더 검증이 된 적이 없습니다. DMZ에서 북에서 내려왔다고 사람들이 계속 얘기하는데 그것도 민통선에서 다 발견이 된 것이고, 실제로 DMZ에서 내 사체가 내려와서 그 양성으로 판정돼서 집돼지한테 감염되고 이런 것은 하나도 밝혀지거나 증명된 게 없습니다. 지금은 한마디로 아무런 증거도 없는 상황에서 멧돼지에 대해서 멧돼지가 양돈업계를 위협하고 있다는, 멧돼지가 농가에 있는 집돼지를 감염시킨다는 증거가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 걔네들을 엄청난 수로 죽이고 있는 명백한 생태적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가장 많은 가능성이 있고 실제로 많은 그 높은 가능성으로 다른 나라에서도 증명이 되고 우리나라에서도 증명이 되고 있는 사람의 이동, 오염된 고기와 사료의 이동, 차량의 이동이 훨씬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모든 기사는 멧돼지를 헤드라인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모든 잘못을 멧돼지한테로 덮어 씌우고 축산업계는 현재 시스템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계속 조장하고 싶어하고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어하는 세력들의 어떤 잘못된 행위라고 볼 수 있고 우리 국민은 절대 이것을 용납해서는 안 되고 자연의 이름으로 이것을 막아야 됩니다. 감사합니다.